노플이야. 너 괜찮아?
아마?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천천히 해봐. 아, 잠깐만. 쓰레쉬까지 온다고?
아, 몇 명이 오는 거야? 너 왜 들어갔어?
들어간 게 아니야. 잡았다. 아, 나이스. 이득 엄청 많이 봤어.
몇 명이야?
나 세 대만 친다.
아,
1렙 압박해야 돼서.
마나 쓰지 마.
응. 아, 5대 치고 갈게. 나 패시브 조심.
아, 뭐 패시브로 먹으면 뭐 먹는 거지 뭐.
어허.
잘 먹겠습니다 하고 먹는 거지 뭐.
산테 일로와.
잠깐만요.
우리 산테 일로와. 오스택 딜교 해주고.
야, 카직스 오거든? 라인 밀어봐. 라인 밀어봐.
응. 얘 3렙 안 지켜, 얘. 나이스. 야, 옷이 들어갔다. 개꿀.
야, 여기 카직스 들어오는데. 아, 집 갈 거야?
들어오라 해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야, 너한테 갔다. 얘 풀 썼잖아, 방금. 산테 와도 상관없거든?
헐 쓴지 모르겠어.
잡았죠? 쌍버프 개꿀.
놓고.
걔 풀로 너한테 갔어. 내가 풀 소리 들었어. 얘 왜 들어오냐, 얘. 피했지, 마. 얘야, 전멸까 했어? 들어가지고.
어, 좀 해봐!
형님, 제가 또, 잠깐만. 제가 또 누구겠습니까? top 끝내버렸죠.
아, 진짜, 씨.
아, 집 안 가도 솔직히 상관없대, 이거.
내 여기 아직 익숙하고 상상이나 하겠어.
우리는 모두 늑대다.
딜교 딱 해주고. 얘 방금 한데 지금 딜교하면 얘 망했지 뭐.
모조리 처치하겠다.
아, 까비 6렙. 아, 6렙 낚시했는데 아깝다.
압도적인 힘으로.
나 이 스킬 깨고 잡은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채팅으로 누가 꽉 찼다고 좀 말 좀 해줘요. 방송하신 분이면 안 보고 있을 텐데.
전령 아니 유충 쳤다.
아, 나 빠질게. 나 얘 궁 빠졌고 나 유치야 빠졌어.
공까지 박아. 새끼야, 네가 플래시가 있을 줄 알았어.
얘 이제 동 슬슬 돌아.
노플이야. 너 괜찮아?
아마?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천천히 해봐. 아, 잠깐만. 쓰레쉬까지 온다고?
아, 몇 명이 오는 거야? 너 왜 들어갔어?
들어간 게 아니야. 잡았다. 아, 나이스.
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득 엄청 많이 봤어.
몇 명이야? 이 씨발 개자식. 야, 노플인 거 같은데.
유충 그냥 쳐도 됨.
물어뜯어라. 다 없애주지.
아니, 왜 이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얘.
전멸시켰다.
어우 쉣.
파괴했습니다.
징크스 궁 맞았어. 징크스 앞에 제압 들어갔으면
모조리 부숴버려.
뭐 할 거면 해도 돼. 나 여기 있어.
나는
뭐야.
아, 끌렸다. 아, 이거 파이크 저거 궁 뺏었네. 다행히 잡았다 저거를. 안 되냐? 할만하잖아.
승, 이루님 승희로.
나이스. 이루리야. 아, 나이스 나흐이. 나 그냥 미드 갈게. 강하게 세게 하자. 야, 바이 안 죽는다, 야. 이거 위험한데?
뭐라는데? 일단 슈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분 개 나쁘네?
아, 유치아 빠졌는데. 아.
슈발! 아니야, 바로 안 칠 거야.
징크스 여기 있어, 징크스 여기 있어. 쳐도 돼.
계속 압박해, 계속 압박해. 우리 미드도 전력 깠어.
다른 바, 아. 다른 바론, 다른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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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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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여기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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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웨이, 바론, 바론, 바론. <laughs> 왜 저래, 쟤. 아니, 얘들아, 자꾸 어디가 바론 치자니까. 강탈했어? 나이스.
야, 개자식들.
스타트 노플. 살 개기네, 저거.
빼자. 참 밀고 있다.
더 안 하는 게 나아, 더 안 하는 게 나아.
할 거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Bottom 억제, bottom 억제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살짝 빠져주자.
끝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끝내겠다. 씨발.
아, 뭐야, 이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징크스 풀 있나?
몰라. 그만하자. 불안해. <clears throat>
나 쌍둥이 다 깼거든 지금. 용 먹자 용.
뽐내봐, 너의 시대야.
어?
너의 시대야. 한번 뽐내봐.
1대5해?
이때 한번 해봐.
아, 야 잠깐만. 아
몇 가지 오면 봐줄게.
빨리 봐줘 빨리 봐줘. 그렇지. 아 그니까 퀵풀 할걸 그냥.
아, 좀만 봐주지. 아이, 개자식들, 씨.
되겠냐? 얘들 한 대씩 쳐. 애들 한 대씩.
아우.
까비.
다쳤어, 다쳤어.
공무 나왔다 그래도 이제. 용 되겠냐 이거? 카이사야? 안 될 것 같은데 그거. 용 쳐 그냥. 빨리 쳐 빨리 쳐. 애들 안 온다. 나이스. <laughs> 쟤 집 막느라 용 안 치네.
이게 카직스가 진짜 뒤지게 못해.
아, 카이스 못해. 크산테도 못해.
귀여워 죽겠어. 존나 귀여워, 쟤는. 뭐냐? 귀여움이 새끼.
빨리 봐줘 빨리 봐줘. 그렇지. 아 그니까 퀵풀 할걸 그냥.
아, 좀만 봐주지. 아이, 개자식들, 씨.
되겠냐? 얘들 한 대씩 쳐. 애들 한 대씩.
아우.
까비.
다쳤어, 다쳤어.
징크스만 잡으면 끝인데 근데 진짜.
간다. 회사가 없긴 해.
징크스 물 수 있어?
당연하지. 가능이지.
나 오템 먼저 쌀게. 아 오템 안 뜨네.
야, 씨발, 야, 징크스 물고 있는데, 너네. 야, 이거 징크스 봐야 돼, 무조건. 아, 씨발.
잡았어.
열받네. 나이스. 존나 희생양 됐어, 또. 맨날 씨발 한타만 하면 쳐 뒤져줘야 돼.
나.